안녕하세요, 소아입니다. 오늘도 손님 픽업하러 공항에 나와 있습니다. 오다가 되게 재밌는 친구 봤는데요. 짠짠, 커피 머신입니다. 이거는 사람 아예 없고요. 완전 무인 커피 머신. 핫 커피, 아이스, 아이스 아메리카노 11.9원, 12원은 2,400원이고요. 바나나 라떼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허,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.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선택하는 건지 마지막 이렇게 집을 스캔해서 바로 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이런 무인 판매기 말고도 조금 앞에 가면은 그 락킨 커피나 아니면 맥도날드나 뭐 저런 커피도 시킬 수 있는데요. 다음에 오실 때 한번 <laughs> 체험해 보십시오.